경기 광주시의 한 중학교, 믿기 힘든 충격적인 학교폭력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가해 학생 A군은 동급생 7명을 상대로 폭행 등을 저질렀습니다. 유도기술 백초크로 친구를 기절시킨 뒤 바지를 벗기고 신체에 이물질을 넣었고 심지어 입과 코에 사탕을 억지로 넣고 동물 배설물을 먹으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학폭위는 가해 학생에게 강제 전학 처분을 내렸지만 가해 학생의 아버지는 이에 불복하여 이의 신청을 낸 상태입니다. 또한 한 방송국에서 공개한 사과문에는 되려 억울함을 호소하며 황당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백초크로 기절시킨 것도 표현의 문제일 뿐이라며 심지어 용서하지 않는 사람이 어리석다는 발언까지. 이에 분노한 피해자 부모들은 가해 학생을 형사 고소하며 강력히 대응에 나섰습니다. 장난으로 치부할 수 없는 잔혹한 폭력. 여러분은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